안녕하십니까. 김제시의회 김영자 의장입니다. 올 한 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모든 시민들이 정말 어렵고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. 몸과 마음이 지친 시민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를 주고자 김제시 청년경제인연합회 김제지부와 청년동행이 함께하는 비대면 랜선 노래자랑을 개최하게 된 것을 김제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축하드리고 감사드립니다. 이번 행사에 참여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많은 시민들이 유튜브를 통해 같이 영상을 시청하면서 함께 즐기고 웃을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. 코로나십구로 인해 많이 힘들지만 정부 방역 지침에 잘 따라 우리 청년들과 함께 이 위기를 잘 극복해 나가길 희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